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티파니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검단 신도시 부동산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신검단 중앙역에서 불로동 방향으로 직선거리 팔백여 미터 떨어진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백일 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검단 신도시 삼 단계 입주 지정기간이 경과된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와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그리고 현재 입주를 진행하고 있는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전월세 수량 변화 및 전세 시세 흐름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입주를 시작하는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이 차의 정보를 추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의 수량을 먼저 보시면 팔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사십 건, 월세 사십삼 건, 총 팔십삼 건으로 세대수 대비 팔 점 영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삼십구 건, 월세 사십일 건, 총 팔십 건으로 세대수 대비 칠 점 칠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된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십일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오십사 건, 월세 사십사 건, 총 구십팔 건으로 세대수 대비 이십오 점 칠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오십일 건, 월세 삼십구 건, 총 구십 건으로 세대수 대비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감소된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의 타입별 전월세 수량 변화를 보시면 사월 초부터 물량의 변동이 없이 흘러가고 있다가 최근 들어 팔십사 타입과 백십일 타입 모두 매물 수량이 조금씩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가의 흐름을 비교해보면 팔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대비 모든 호가 항목의 변동은 없습니다. 백십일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대비 최저호가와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삼 점 사억으로 하향되었으며 평균 호가는 사억으로 변동이 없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의 호가 변동 흐름을 보시면 팔십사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 삼 점 삼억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사월 초에 이 점 팔억의 매물이 등록되어 유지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백십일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 사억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최근에 삼 점 사억의 매물이 다시 등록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주 지정기간이 종료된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의 전월세 수량을 보시면 칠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세 건, 월세 세 건, 총 여섯 건으로 세대수 대비 사 점 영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한 건, 월세 세 건, 총 네 건으로 세대수 대비 이 점 칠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감소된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이십팔 건, 월세 이십사 건, 총 오십이 건으로 세대수 대비 오 점 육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이십칠 건, 월세 이십일 건, 총 사십팔 건으로 세대수 대비 오 점 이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감소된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오십오 건, 월세 삼십사 건, 총 팔십구 건으로 세대수 대비 십팔 점 칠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사십삼 건, 월세 삼십이 건, 총 칠십오 건으로 세대수 대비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감소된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의 타입별 수량 변화를 보시면 칠십사 타입은 매물 수량이 적다 보니 물량의 변화가 조금 줄어든 모습이며 팔십사 타입과 구십구 타입 모두 매물 수량이 감소하고 있으나 구십구 타입의 매물 감소가 더 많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가는 어느 정도로 진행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칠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대비 모든 호가 항목의 변동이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도 사월 삼십일 대비 모든 호가 항목의 변동이 없습니다. 구십구 타입의 경우는 사월 삼십일 대비 최저호가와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삼억으로 상승하였으며 평균 호가는 삼 점 오억으로 변동이 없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의 호가 변화 흐름을 보시면 칠십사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는 삼억으로 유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최근에 저가의 매물이 없어지고 삼억으로 상향되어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는 최근에 삼 점 삼억으로 상향된 모습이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이 점 팔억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십구 타입을 보시면 평균 호가는 삼 점 오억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최근에 이 점 구억의 매물이 사라지고 삼억으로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검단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전월세 수량 변화를 보시면 칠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이십사 건, 월세 이십사 건, 총 사십팔 건으로 세대수 대비 팔 점 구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십오 건, 월세 이십육 건, 총 사십일 건으로 세대수 대비 칠 점 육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감소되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칠십일 건, 월세 사십일 건, 총 백십이 건으로 세대수 대비 십칠 점 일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육십칠 건, 월세 사십삼 건, 총 백십 건으로 세대수 대비 십육 점 팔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되었습니다. 백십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전세 백사 건, 월세 사십사 건, 총 백사십팔 건으로 세대수 대비 이십칠 점 육 퍼센트였으며 오월 십일 기준으로 전세 백칠 건, 월세 사십삼 건, 총 백오십 건으로 세대수 대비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사월 삼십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 증가되었습니다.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전월세 수량 변화 추이를 보시면 칠십사 타입은 뚜렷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으나 팔십사 타입과 백십 타입은 큰 변화 없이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가는 어느 정도로 등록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칠십사 타입의 경우 사월 삼십일 대비 평균 호가만 이억, 이 점 육억으로 하락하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는 사월 삼십일 대비 모든 호가 항목의 변동이 없습니다. 백십 타입의 경우 최저호가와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가 이 점 팔억으로 하락하였으며 평균 호가는 삼 점 사억으로 변동이 없습니다. 호가 변화의 흐름을 보시면 칠십사 타입은 평균 호가가 최근에 이 점 육억으로 하락하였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이 점 삼억의 매물이 등록되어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는 삼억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이 점 오억으로 유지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백십 타입은 평균 호가가 삼 점 사억으로 하향하여 유지되고 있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삼억으로 유지되고 있었으나 최근에 이 점 팔억의 매물이 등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검단중앙역 주변 주요 삼 개 아파트 단지 전월세 수량 및 호가 변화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유월 말 입주를 앞두고 있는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이 차의 정보를 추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검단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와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 그리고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이 차의 매물 접수를 원하시거나 전월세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본 영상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파니 부동산이었습니다.